안녕하십니까? 비어있어 보여도 속이 꽉 차있는 시사깡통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드릴 소식은 너무도 어이가 없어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소식입니다. 정부에서 19일 신산업부터 소재, 부품, 장비산업, 주력사업에 이르기까지 제조업 전반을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제조업 르네상스를 통해 세계 4대 제조 강국으로 올라서겠다는 제조업 르네상스 비전 및 전략을 발표했는데요. 성윤모 산업부 장관은 전날 진행한 기자간담회에서 제조업 르네상스는 정부가 민간 전문가와 함께 2030년 한국의 산업 구조가 어떻게 갈지에 대한 비전을 그린 것이라며 최빈국에서 수출 6위로 올라선 잠재력을 가진 나라로서 4위를 달성해보고자 하는 과감한 도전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이날 경기 안산시 반월 시화산업단지에서 열린 제조업 르네상스 비전 선포식에서 제조업은 우리 경제의 근간이고 제조업 부흥이 곧 경제 부흥이라며 제조업 분야의 재도약이 한국 사회에 주어진 시급한 과제임을 강조했는데요. 그런데 저는 이 말을 하신 분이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점에서 정말 실수를 금할 수가 없네요. 저는 진짜 이 기사를 보고 너무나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니, 문재인 대통령님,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어떤 꼴이 났는지 정말로 모르시는 겁니까? 아니면 알면서도 일부러 그러시는 겁니까? 지금 최저임금을 갑작스럽게 폭등시키는 바람에 물가는 덩달아 뛰었고, 이 때문에 기업들이 투자를 줄이고 죄다 해외로 빠지고 해외 자본도 다 빠지는 상황인데요. 진짜 국민들 가지고 장난하려고 이러시는 겁니까? 여기에 주 52시간 정책까지 겹쳐버렸는데 어느 누가 미쳤다고 이런 상황에서 투자를 하겠습니까? 소상공인들은 다들 못 살겠다고 난리고 실제로 장사를 접는 사람들도 속출하고 있는 판국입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에서 대책 없이 최저임금만 올리면 되는 줄 알았을 텐데 이런 부작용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더구나 지금 한국에서 노조가 얼마나 강력한 세력인지 대통령님께서는 알고 계십니까? 그 중에서도 민주노총의 악명은 조금이라도 산업 현장에서 일해본 사람이라면 다들 잘 알 겁니다. 멀리 갈 곳도 없습니다. 작년에 있었던 유성기업 임원 폭행 사건 당시 그 임원은 무려 전치 12주에 중상을 입었습니다. 전치 12주면 정말 사람 하나를 반병신 될 때까지 두들겨 팬 겁니다. 그런데도 그런 무지막지한 폭력을 휘두른 노조위원들은 별다른 처벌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전 정부에서도 민주노총은 걸핏하면 파업과 폭력 시위를 일삼지 않았습니까? 지난 정부에서 경찰과 영화 같은 추격전을 벌이고 있다가 결국 붙잡혀 징역을 살고 있는 전 민주노총 위원장 한상균 씨는 아직도 악명이 높죠. 그런데 정작 민주노총 산하 운송노조에 속해 있는 서울교통공사는 노조원들이 대놓고 자기 일자리를 노조원들의 자식들에게 세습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니 빼겄으면 취업도 못한다는 소리가 나오는 거 아니냐고요. 비단 서울교통공사뿐만 아니라 수많은 기업들에서 이런 일자리 세습 행위가 적발되었죠. 그런데 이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나 한번 한 적 있으십니까? 아, 설마 민주노총 같은 경우는 전교조, 참여연대 등과 같이 촛불 시위를 주도했던 세력이기 때문에 건들 수가 없는 것입니까? 진짜 개혁은 도외시하고 지난 정권 털기에만 주력하는 것을 개혁이라고 적폐청산이라고 착각하시는 겁니까? 무엇보다 지금 정부에서 재벌들을 얼마나 괴롭혀댔습니까? 하루를 멀다 하고 재벌들을 털지 않았습니까? 특히 대한항공에서 stewardship code를 악용해서 경영권을 빼앗아버린 건 진짜 경악을 금치 못할 일이었습니다. 저도 대한항공 조씨 일가가 잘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과 별개로 stewardship code를 악용해서 국가에서 경영권을 뺏어버린 선례를 남겼다는 것 자체가 정말로 무서운 일이라는 거 정말 모르십니까? 그리고 삼성과 이재용 회장에 대한 이 정권하의 온갖 수사는 참으로 열거하기가 힘듭니다. 물론 우리나라 재벌들이 뒤에서 구린내 나는 일을 많이 했던 것도 사실이고 그에 대한 처벌은 받아야겠죠. 법 앞에는 만민이 평등한 건 당연한 일이니까요.
하지만 이번 정권은 거기에 플러스로 정책까지 아예 잘릴 염려가 전혀 없는 정규직들 그리고 노조원들만 득을 보는 정책을 펴고 그 외의 사람들은 다들 일자리가 없어지거나 파산할 수밖에 없는 정책을 펴는데 정말 너무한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이 때문에 IMF, S&P, 무디스 할 거 없이 우리나라의 현재 경제 정책이 잘못되었고 수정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성장률은 계속 떨어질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데 이런 보고가 아예 대통령께 들어가지 않는 겁니까? 아니면 대통령께 들어가는데도 대통령께서 의도적으로 무시하는 겁니까? 만일 전자라면 그 밑에 있는 참모들은 당신들이 목소리를 높여 욕하는 우병우, 김기춘보다도 더 나쁜 사람들이고, 후자라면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이명박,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을 욕할 자격이 전혀 없다는 것만 증명하는 겁니다. 괜히 사람들 입에서 차라리 이명박, 박근혜 때가 나았다는 소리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때는 아무리 언론에서 헬 조선인이 어쩌니 떠들어도 최소한 이 정도로 심하게 국민 생활을 파탄낼 정도로 경제가 망가뜨리진 않았거든요. 특히 이명박 대통령은 2008년 세계 금융위기 당시 전 세계 국가들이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는 와중에도 플러스 성장으로 선방하는 업적을 남긴 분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명박 대통령의 부패한 면은 저도 비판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하고 옹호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잘한 건 잘했다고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당신들이 신성 불가침의 영역으로 절대시하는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그래도 한미 FTA 같이 자신의 이념에 맞지 않더라도 국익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추진하는 과감한 결단력과 양보의 미덕을 갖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당신들은 오로지 자신들이 추구하는 이념만이 절대선이고 여기서 조금이라도 물러서는 건 적폐 세력에 대한 투항이라고 생각하니 아나무인이 따로 없네요.
고대 로마에서도 대중들을 선동하는 데에는 빵과 서커스만 있으면 된다고 한 아주 유명한 격언이 있습니다. 여기서 빵은 먹고 사는 일이고, 그러니까 경제를 말하는 것이고, 서커스는 유희거리, 그러니까 사람들이 시선을 끌만한 일을 말하는 거겠죠? 그런데 지금 정부에서는 적폐청산이나 남북 정상회담 같은 서커스에만 너무 치중하고, 빵은 대충 가진 사람들에게서 빼앗아서 배분하면 되겠지 했던 안일한 마인드를 가졌던 것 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한 지금 정부 청와대 여러분, 국가라는 거대한 메커니즘이 그렇게 단순하게 돌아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당신들이 지금 국가를 운영하는 거 보면 차라리 당신들이 그렇게 욕하던 전 정부 사람들이 와서 다시 국가를 운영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나라를 당신의 생각대로만 운영할 수 없다는 사실, 그리고 당신 마음대로 세상이 굴러가지 않는다는 사실, 이제는 정말 인정하시고 소득주도 성장을 비롯해서 지금 추진하고 계시는 모든 정책을 원점에서 다시 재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것만이 당신이 그나마 명예를 지키고 임기를 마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